유승민 바른미래당 전 공동대표가 안종범 전 청와대 수석에게 문자로 인사를 부탁했다는 방송이 나왔다. 26일 오후 방송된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는 공개되지 않은 안 전 수석의 휴대폰 문자와 녹취 파일을 공개했다. 안 전 수석은 2016년 최순실 게이트에 연루되면서 현재까지 구속 중이다. 이 방송은 이날 문자와 음성 파일을 공개하면서 유승민 당시 새누리당 의원과 김무성 당시 새누리당 의원 등이 안 전 수석에게 인사를 부탁한 정황이 드러났다고 주장했다. 이 방송에 따르면 유 의원은 안 전 수석에게 문자를 보내 조 OXX 증권사장을 그만두는 분이 있다. 경북고 1년 선 배인데 금융 쪽에 씨가 말라가는 TK다. 대우증권 사장 및 서울보증보험 사장에 관심 있다. 괜찮은 사람이다. 도와주길. 서울보증보험 자리는 내정 된 사람이 있나? 라고 보냈다. 지연과 학연이 있는 인사를 추천하는 내용이 다. 안 전 수석과 유 의원은 TK 출신으로 위스콘신 대학원 동기이기도 하다. 이에 안 전 경제수석은 알아보겠다. 되도록 노력하겠다. 라고 답장했다. 또 다른 문자에서도 유 의원이 지난번 박오호 민원 또 오네요. KAMCO 등 공공기관 비상임이사라도 부탁한다고 한번 챙겨봐주소 라는 내용이 나왔다고 전했다. 블랙하우스 측은 유 의원에게 반론을 요청했으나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알렸다. 한편 김무성 의원의 음성 파일에서는 김 의원이 누군가를 추천하면서 이 사람이 세계 최초로 LNG 엔진을 개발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내용이 공개됐다. 음성 파일이 녹음된 2015년 김 의원이 새누리당 대표였던 시기다. 그 외에도 이 방송은 안 전 수석에게 홍 문종 이철우 나성린 김종훈 박대출 조원진 의원 등이 특정 인물을 챙겨달라는 취지의 문자를 보냈다고 전했다. 이들은 제작진의 청탁 사실에 대해 기억이 없다 며 전면 부인했다. 백민경 기자 baek.minkyung@jongang.co.